이거 기억나? 명란소분과 명란솥밥.
이것이 합쳐서 만뷰?
이렇게 작고 귀여운 채널에서 합쳐서 만뷰라니 정말 감사합니다. 명란 구워서 솥밥 해먹었더니 진짜 신의 한 수였는데 생각보다 반응도 좋더라고. 그래서 뭘 더 보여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기가 막히게도 요정재형님이 만든 연어솥밥이 알고리즘에 뜨는 거야. 때마침 지난번에 소분한 연어도 있겠다? 왜 그런지 모르지만 재료도 다 있어서 이거다 싶길래 내 스타일대로 약간 어레인지 해봤어. 냉동해뒀던 연어 꺼내서 해동해줬는데 생물 있으면 바로 세척해서 사용하면 돼. 해동시킨 연어는 키친타월로 수분을 먼저 제거해줄게. 여기에 밑간 살짝. 앞뒤로 밑간한 연어는 간이 충분히 배일 수 있도록 놔둬주고 그동안 쌀을 준비해줄 거야. 이건 씻어서 살짝 불려줄 건데 쌀 불릴 때는 채반에 맞춰 불려주면 밥 했을 때 질척이지 않고 쫀쫀해. 참고로 밥 짓는 영상은 따로 링크 걸어줄게. 연어솥밥이 생각보다 식감이 아쉽다는 얘기가 많아서 한국인이 좋아하는 마늘을 튀겨 식감을 살려주려고 해. 여기에 빠질 수 없는 재료 쪽파. 쪽파는 적게 들어갈수록 아쉬움만 남으니 많이 준비해줘. 십오 분 불린 쌀에 물은 일 대 일 비율로 넣어줄 건데 오늘은 조금 고전적인 방법으로 맞춰주려고. 손 마지막 마디가 잠길랑 말랑 할 정도로 맞춰주면 딱 알맞아. 물 맞춰줬으면 쯔유, 맛술, 굴소스 한 스푼씩 넣고 잘 섞어줄 거야. 이때 취향에 따라 대기업의 과학기술을 조금 넣어주면 더 맛있겠지만 오늘은 이게 있어서 따로 넣지 않았어. 시오콤부라는 건데 염장 다시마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냥 먹긴 굉장히 짜. 궁금해서 한 입 먹었다가 깜짝 놀라버렸지 뭐야?
오, 엄청 짜다.
이 작은 봉지에 반 정도 넣었고 대부분은 시오콤부가 없을 테니까 간을 조금 더 해주고 명란솥밥에서 했던 것처럼 다시마 넣어주면 돼. 연어솥밥에 은은한 단맛이 나면 좋을 것 같아서 caramelizing한 양파 넣어줬어. 없으면 과감히 빼. 이거 안 넣는다고 큰일 나지 않아. 전기밥솥 있으면 그걸 쓰면 되고 나는 없어서 냄비밥 할 거야. 달군 팬에 기름 둘러 썰어둔 마늘 바삭하게 튀겨줄게. 마늘은 타면 쓴맛이 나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약불에서 튀겨줘. 튀긴 마늘은 키친타월에서 기름 빼주고 마늘 향이 나는 기름에 연어 구워줄 거야. 팬에 굽는 연어는 껍질부터 올려줘야 예쁜 모양을 유지할 수 있어. 익은 부분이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 버터 넣고 녹아서 거품이 올라오면 수저로 열심히 끼얹어. 이렇게 하면 껍질은 바삭, 속은 촉촉, 진짜 환상적으로 익혀진 연어를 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구운 연어는 솥밥에 넣어 뜸들여주는데 나는 이 바삭한 껍질이 좀 아깝더라고. 그래서 일단 밥을 섞고 남은 버터와 쪽파를 올려준 채로 뜸을 들여줬어. 이제 대망의 연어. 연어구이 어떤데 어떤데 노릇하니 비주얼 진짜 미쳤잖아. 어찌나 바삭한지 소리가 진짜 장난 아니야. 그릇에 담아 튀긴 마늘 딱 얹어서 한 입 먹어봤더니 식감은 좋지만 뭔가 아쉬워서 고민하다 김이랑 스리라차 꺼내왔는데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뭐랄까 한 방은 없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 거지? 나 좀 알려줘.